첫 번째 키워드, 차이나타운. 이번 수업의 첫 번째 키워드인 차이나타운을 통해 디아스포라의 의미를 이야기할 수 있으며 디아스포라가 외부 문제가 아님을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디아스포라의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 한 가지 키워드를 잡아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제가 준비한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실 텐데요. 자, 이 영상에 나오는 장소는 어디일까요?
Hello, Happy New Year. Now let's try that in Mandarin. 你好，新年快乐。你好，新年快乐。
네, 잘 보셨죠? 네, 이곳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요하네스버그에 있는 차이나타운이라고 합니다. 자, 저 멀리 어, 아프리카의 최남단에 있는 어, 요하네스버그에까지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어, 디아스포라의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첫 번째 키워드로 차이나타운을 가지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장을 보고 O, X 중 하나를 골라보세요. 중국과 역사적으로 갈등 관계를 빚어온 일본에는 차이나타운이 없다.
정답은 X입니다. 일본 요코하마에 있는 중화가는 아시아에서 최대 규모이며 세계적으로도 몇 손가락 안에 꼽히는 차이나타운입니다.
어, 그런데 이런 의문이 있습니다. 제가 하는 질문입니다. 한국에는 왜 차이나타운이 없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당연히 이런 대답이 나옵니다. 어, 없기는 왜 없어? 그럼 이건 뭔데? 어, 인천의 차이나타운. 붙어있죠? 어, 차이나타운. 예, 그냥 이름도 크게 차이나타운이라고 붙어 있습니다. 차이나타운을 중국어로는 중화가, 어, 중화지에라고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안 좋은 발음으로 얘기를 해서. 예. 인천 차이나타운 이렇게 중화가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어, 여기 상가들 일이 많이 있고요. 어, 어, 차이나타운을 가장 상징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계단을 올라가서 쭉 올라, 계단 올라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계단을 올라갔더니 저녁이 됐습니다. 어, 밤이 되었죠. 저기에 설린문이라고 쓰여진, 어, 그런 차이나타운의 모습입니다. 인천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부산에 가도 이 부산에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부산 차이나타운. 네, 차이나타운, 차이나타운을 상등하, 상징하는, 중국을 상징하는 홍등의 모습이죠. 어, 차이나타운 특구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차이나타운을 디아스포라로서 상징하는 대표적인 곳이 이 화교 학교입니다. 이 부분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에는 화교 학교가 있습니다. 심지어 제가 살고 있는, 어, 저는 지금 전주에 살고 있는데요. 이 전주에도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전주는 아마, 어, 중국의 소주라는 곳과, 어, 자매결연을 맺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전주 차이나타운에는 소주가라고 하는, 어, 그런 거리가 있습니다. 중국 차이나타운에서 제일 유명한 진미식당이라고 하는 식당입니다. 짜장면 아주 맛있습니다. 예, 역시, 어, 중국의 화교분께서 운영하시는 곳이고요. 그래서 전주 차이나타운 역시 홍등이 이렇게 걸려있죠. 이런 대답이 당연히 나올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차이나타운이 아닙니다. 차이나타운이라면 이 정도는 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디요? 아, 그렇습니다. 미국 엘에이에 있는 차이나타운입니다. 차이나타운이라고 이렇게 써진, 어, 팻말이 있죠. 어, 곳곳에, 어, 이렇게 중국식 상점들이 있습니다. 역시 홍등이 걸려 있고요. 음, 이런 차이나타운의 모습입니다. 어, 중국 중화민국 수립을 했던 쑨원, 어, 손문의 동상이 이 차이나타운 한가운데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러한 것들이 아, 한국은 차이나타운이었고 미국 엘에이는 차이나타운이 있다라고 하는 것에 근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바로 이 엘에이 차이나타운에서는 Golden Dragon Parade. 중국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용 아닙니까? 용. 어, 용의 가면을 쓰고 하는, 어, 이런 엘에이 Golden Dragon Parade라고 하는 것이, 어, 매년 열린다고 합니다. 어, 이 Golden Parade는 누가 하겠어요? 어, 엘에이에 있는 중국 화교들이 벌이는 축제입니다. 자, 그래서 그 화약 터트리는 이런, 어, 엘에이 Golden Dragon Parade. 그렇습니다. 이곳은 미국 엘에이의 차이나타운입니다. 어, 축제가 벌어지는, 중국 화교들의 축제가 벌어지는 엘에이의 차이나타운입니다. 근데 엘에이에는 코리아타운도 결코 뭐 이에 뒤지지 않습니다. 예. 코리아타운에 있는, 아, 엘에이에 있는 코리아타운을 알리는 그런 게이트웨이죠. 와, 노래방, 어, 한일관, 무슨 미용실, 아우, 한국 음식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어, 차이나타운에서 마찬가지로 코리아타운 내에서도 코리아타운에서 사는 한인들이 한민족의 정체성을 지키고자 하는 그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합니다. 한인회가 모여서 이렇게 회의를 하고요. 어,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어, 축제를 합니다. 옆에는 사물놀이를 하는, 어, 풍물을 하는, 어, 엘에이의 한인 청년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말을 타고 장군 복장을 입고 엘에이의 한민족 축제를 벌입니다. 자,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습니까? 엘에이에는 차이나타운이 있고 한국에는 차이나타운이 없다. 자, 여기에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바로 이것은 디아스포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학습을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계 곳곳에는 차이나타운이 있고, 어, 아울러 많은 곳에 코리아타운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도 인천, 부산, 전주 등지에 어, 차이나타운이라는 이름을 가진 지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지역들을 진정한 차이나타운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나라에 있는 이 차이나타운이 디아스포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계속해서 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